네, 그렇습니다. 순수히 그 농촌을 복구하러 왔다는 그 단체의 지부장이 극구 없다고 얘기하던 그 생활 수칙이 나오고 그 내용 중에 종교적 용어도 보이고 어떤 뜻을 위해서 연말까지 목표를 정해놓고 하는 것을 저희 취재진이 확인하면서 여러 가지 많은 의구심들이 들었습니다.
예.
저희들은 또 그 건축 현장에서 발견된 이분들의 그 교리책과 작업 차량에 그 적혀있는 돌나라 석국이라는 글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이 저 석국이라는 게 이게 뭡니까?
지부장 얘기로는 그 돌같이 굳은 심지를 가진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단순한 뜻의 이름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그 석국이라는 용어를 쓰는 특정한 단체가 있습니까?
네, 그것이 밝혀진 것은 의외로 울진도 청송도 아닌 경북 안동이었습니다.
예.
한 마을에서 다수의 주민들이 이주해 온 곳이 있어서 그곳을 확인하러 안동으로 갔었습니다. 왕피리에 전입해 온 이주민들 중에서 5가구의 동일 전출지로 기록된 곳은 안동군 임하면 임하리 261번지였습니다. 현지에 찾아가 보니 그 번지에는 의외로 지방문화재인 한 서원이 있었습니다.
문 닫았는데.
음악 닫는 하여서
저 사람들이 왜 달아나는 겁니까?
글쎄요, 모두 10대의 어린 학생들 같았는데 저희 취재차를 발견하자 모두 숨어버리더군요.
예.
제가 이분과 이야기를 하고 있는 동안에도 집안에 있던 아이들은 불안한 듯 여기저기로 옮겨 다녔는데요.
어느 학교 다녀?
이상한 것은 이곳에 머물러 있는 수많은 아이들이 주민등록이나 인근 학교의 학적부에는 들어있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학교 어디 다녀? 어? 무슨 국민학교?
이마공이야.
근데 왜 학교 안 나가?
교회 다니세요?
네?
교회 다니세요?
예.
어느 교회 다니세요?
저요?
예.
엘리야복음성교원.
엘리야복음성교원.
그럼 엘리야복음선교 회원들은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지 않는 모양이죠?
다 그렇지는 않지만은 일부 신자들 중에는 자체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시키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곳곳에서 발견되는 종교적인 색채 때문에 저희가 찾아간 곳은 얼마 전 타계하신 탁명환 씨가 운영하던 현대 종교사였습니다.
얼마 전에 그 청송군에서 이단 사이비 피해에 대한 문제를 갖고 그 집회를 갔었어요. 집회를 갔었는데 하얀 모자를 쓰고 한농복구회라는 이름을 단 청년들이 한 100여 명 정도가 와서 당신들 뭐하러 이곳에 집회를 하러 왔느냐라고 물어서 그곳 목사님들하고 그 경찰들한테 알아보니까 한농복구회라는 이름인데 그 소속이 바로 피해자들한테 연락이 온 바 그것이 바로 엘리야복음성교원의 다른 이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농복구회하고 엘리야복음선교원이 무슨 연관이 있긴 있는 모양이군요.
네, 저희가 입수한 자료로는 다음과 같은 사실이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은 엘리야복음성교원에서 발행한 수첩인데요. 선교원 주요 간부와 한농복구회 이사들이 같은 인물들이라는 사실입니다. 한농복구회의 회장으로 있는 이광길 씨는 엘리야 선교원의 공공재산 관리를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 한농복구회가 엘리야복음선교회하고 같은 조직 아닙니까?
한농복구회가 한국 농촌을 새롭게 건설하겠다는 사람들의 모임이면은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나 왕피리에 이주해온 한농복구 회원들 중에서 80% 이상이 엘리야 선교원 사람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80% 이상이라. 자, 그런데 그렇다면은 그 엘리야복음선교회, 이건 어떤 단체입니까?
탁명화 씨가 쓴 한국의 신흥종교라는 책을 보면 이 선교회는 박명호 씨를 중심으로 지난 80년부터 급격히 성장한 신흥종교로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노동을 신성시 여기고 채식과 엄격한 청빈 생활을 강조하고 한때 대학가에서는 급속히 번져나간 적도 있다고 합니다. 현재 이 종교의 지도자 격인 박명호 씨는 경북 상주군 화북면 상오리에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 상오리는 한농복구회 회장인 이광길 씨의 주민등록지이기도 합니다. 최근까지 이 교회의 신자였던 한 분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예, 지금 각 교회들 다 내놔요. 도시교회들. 제가 아는 교회들은 다 판다고 얘기 들었고, 제가 봐했던, 제가 살았던 그 지역의 교회도 이미 폐쇄했어요. 세대였던 교회 폐쇄하고, 제가 살았던 교회는 아마 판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다들 청송. 주로 농사를 잘, 거기는 아주 밭이 터밭이 좋고, 농지가 좋다는 얘기 들었어요. 그래서 주로 농사를 할 사람은 글로 가고, 평창 지역은 이 수도권, 서울하고 경기도 일부 지역에 있는 수도권 지역 사람들이 아무래도 교통이 그래도 제일 낫잖아요. 그래서 짝믿음자, 짝믿음자라 하면 한쪽에 안 믿고 한쪽에 믿는 상태. 근데 그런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는 지역이, 울진은 아주 경치가 아주 빼어난 곳이라는 얘기 들었어요. 아마 우리나라 강원도 사람이 봐도 세상 이런 경치 우리나라에 있었나 할 정도의 경치라는 얘기 들었는데, 거기는 주로 이제 가족 단위로 믿는 사람들. 한농복구회라는 것도 거기서 들었어요. 그렇게 한다는 것을. 예, 일반 교회 집단이라면 아마 땅 내주기를 거부할 테니까, 아무튼 집단처럼 형성하고 집성처럼 형성하려면은 자체 내에 아무튼 이방인이 살지 마, 자기들에겐 이방인이 살지 않았으면 하겠죠. 그러니까 아마.
자, 이석진 프로듀서, 두 프로듀서가 직접 현장을 취재하고 왔는데 이제 취재를 마치고 지금 소감 어떻습니까?
네, 그 취재 소감은 그 프로그램 중간에 한 그 원주민께서 말씀하신 걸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빼내는 격이라는 것도 얘기했는데, 한농 복구의 그 뜻과 취지가 그 아무리 좋더라도 누대로 고향을 살아온 그 원주민들의 인용을 붙이는 일은 앞으로 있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PD 현장 보고는 여러분들의 제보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제보해 주실 분은 757국에 7331번, 팩스를 보내주실 분께서는 757국에 7399번으로 팩스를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PD 현장 보고 다음 주 목요일 오후 7시 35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